지난 주일에 우리 깨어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깨어짐이란 내가 주체가 되어 있는 것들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려놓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견고한 교회 또 견고한 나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두 번째 중요한 영적 원리가 있는데 바로 깨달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깨달음에 대한 말씀인데, 눈이 뜨였다 이런 말이 이제 깨달음이란 말을 표현할 때 종종 사용이 되죠. 근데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깨달음은 열리는 거예요. 닫혔던 영안이 열리고 잘 알지 못했던 것들이 새롭게 깨달아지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질 때는 아파요. 깨어질 때는 참 내가 바닥에 내 동댕이 쳐진 것처럼 고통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깨달아질 때, 그때는 참 신나고 아주 풍요로워지죠. 우리의 믿음은요, 이 깨달음이 차곡차곡 쌓여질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는 거예요. 교회 아무리 와도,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나 안에 깨달음이 없다. 그래서 이 깨달음으로 인해서 차곡차곡 쌓이는 것이 없다. 그러면 믿음이 견고할 수가 없어요. 조금만 시험이 와도 금방 바람에 휩쓸리고 이리저리 휘날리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앞에 도라는 말씀도 드렸는데 이 도는 길도자처럼 이 마가복음에 표현된 길과 유사성이 있어요. 재밌는 것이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는 과정에서 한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사건으로 마가복음이 시작됩니다. 바로 이 깨달음이라 하는 것은 눈을 뜨는 거예요. 닫혀있는 눈이 열려서 이전에 못 보던 것을 보는 거예요. 늘 말씀을 듣는데 이 귀가 막혔는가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소리로 듣는데 이게 마음으로 깨달아지지 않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오늘 내 마음에 레마로 꽂히고 이 말씀이 깨달아지더라. 이게 바로 영안이 열리고 새로운 깨달음을 갖고 내 믿음이 그걸로 인해서 하나씩 하나씩 견고하게 쌓여져 가는 현상이지요. 16절에 보니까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였거늘. 자, 보세요. 눈이 떠져 있는 사람이에요. 시력에 큰 문제가 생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 눈이 가리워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나누고 떡을 뗄 때 그때 비로소 눈이 열려서 그제야 예수신 줄 알아보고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32절에 그가 풀어주실 때에, 그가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마음속에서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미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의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예요. 마음이 서서히 이게 막 뜨거워지는 그런 역사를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죠. 이 사건에서도 깨달음의 원리가 나옵니다. 자, 보십시오. 주님과 먼저 대화하는 거예요. 함께 계시면서 대화하는 거예요. 이게 말하자면 기도하는 겁니다. 또 그가 말씀을 풀어주셨다 그랬죠? 지금 말씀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설교 말씀을 듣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말씀을 지금 풀어주고 계시고 그걸 듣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교제가 있었어요. 이게 이제 성만찬도 될 수 있고 또 우리가 함께 나누는 애찬도 될 수 있는데 떡을 떼며 함께 교제했다.
자, 지혜는요, 우리를 깨닫게 하는 것이다. 이 깨달음은 지혜를 얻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일반적인 지식과 달라요. 오늘날의 지식은 이제 정보 지식 아닙니까? 인터넷에 보면은 쉽게 이런 지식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나오는 지혜는 뭐냐? 하나님에 대한 지혜예요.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을 말합니다. 또 신약에도 야고보서에 가보면 지혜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1장 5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이 신령한 지혜, 깨닫는 지혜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되므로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니까 이해가 되고 열리는 그런 역사, 이게 지혜란 말입니다. 깨달음에는 세 가지 다른 차원의 시제가 있다 그래요. 이 셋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한데 어우러져서 결과를 이루게 된다는 것인데, 이 시제가 바로 과거와 현재와 미래입니다. 첫 번째는 과거를 해석하는 깨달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당시에는 잘 몰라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뒤돌아보니까 아, 맞아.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어. 거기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었어. 이렇게 깨닫는 거예요. 내가 그때는 막 이 일만 해결되면 다 될 것처럼 하나님께 구했는데 막았어. 하나님이 그걸 허락을 안 하셨어요. 아, 그러면 원망도 하고 낙심도 하고 믿음에서 좀 뒤로 물러나기도 하고 그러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야, 그때 내가 구한 대로 안 들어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 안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염색체라는 게 있어요. 거기 수많은 유전 정보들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세포 하나에 얼마나 많은 우리 몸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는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백과사전, 위키대백과든지 하여튼 이런 백과사전 수백 권보다 더 많은 정보가 이 보이지 않는 세포 하나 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몸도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이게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 선에서 늘 왔다 갔다 하는 것일까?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너네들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방치하시는 걸까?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을 두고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많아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은요, 우리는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지금 시작해서 맞춰지는 그 놀라운 일까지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그 걸음을 인도해 가신다 하는 겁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에 그 의미를 한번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내 힘으로 내 노력과 능력으로 된 것 같지만 아니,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바닥에서 돌을 취해다가 거기에다가 무더기로 쌓아놓고 봐라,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셨다. 이곳까지, 이것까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셨다. 그래서 도움의 돌이라는 의미로 에벤 에셀이라고 그 지역을 부르게 된 겁니다. 또 두 번째, 현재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이 깨달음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지금 내 상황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지금 나의 상황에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걸 깨닫자는 겁니다. 내가 죽을 힘을 다하여 주님을 따르고 섬기겠사오니 나를 지켜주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이 내용이 시편에 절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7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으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손이 나를 만들어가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깨닫게 해주셔서 주님의 계명을 좀 잘 알고 배우게 해달라. 이 시편 기자 간절하게 호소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매 순간 내가 하는 일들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일이 왜 생겼지? 우연은 없어요. 하나님이 이 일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을 거야. 이를 통해 나의 생애 현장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이것을 묻고 찾고 그것을 구하고 알아야 돼요. 또 다른 세 번째 시제는 미래를 여는 깨달음이에요. 성경에 하늘문이 열렸다 하는 표현도 나오고 이런 사건들은 대부분 미래와 연결되어 있어요. 즉 미래를 여는 깨달음이다. 바벨론 그발 강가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늘이 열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 열림이 바로 그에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언제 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갈까? 왜 지금 우리가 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까? 무엇을 기대하면서 지금 이곳 바벨론에서 살아야 되는가? 언제 회복될 것인가? 미래에 대한 깨달음을 선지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로부터 45년 뒤에 포로들 중에 1차 선발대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깨달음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신약에 보면 이 미래에 대한 깨달음이 더 놀랍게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예수님의 세례 받으실 때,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할 때, 베드로가 환상 가운데 보니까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거기에 부정한 짐승들이 있고 잡아먹으라. 자, 이것을 환상 가운데 보고 듣게 됐을 때, 이것이 이제 신약의 미래를 여는 깨달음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뭐냐? 인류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한 사역의 첫걸음이에요.
또 스데반의 죽음은 무엇을 말하는가? 복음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저 지역으로 퍼져나가는 그 선교적 결정의 계기가 되었다 하는 거예요.
베드로의 환상이 뭐냐? 전에는 이 구원이 유대인에게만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이방인들에게도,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 이 세 가지가 다 이 복음 전파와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성도의 미래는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고 또 전도를 위해서 헌신할 때 활짝 열려진다는 사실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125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주의 종이오니, 아멘. 나를 깨닫게 하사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여기 말하는 주의 증거는 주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증거, 이것을 깨닫게 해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깨달음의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 위에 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